안녕하세요. 대전지역 갭이어 부회장을 맡고 있는 조윤상이라고 합니다.
어, 벤자민을 선택한 계기가 무엇입니까?
일단 벤자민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하고 싶은 것이랑 제 꿈을 찾을 수 있다고 해서 저는 그거에 대한 궁금증이 평소에 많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럼 벤자민 갭이어를 선택하고 활동한 것은 무엇입니까?
막상 갭이어를 이게 들어오고 뭐 딱히 제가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작은 거에서 하자는 마음에서 마음이 맞는 우리 지역 친구들과 이제 산에서 쓰레기 줍기 프로젝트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통해서 더욱더 갭이어 활동을 참여하는데 즐거움을 느끼게 됐고, 이제 그것 말고도 다른 프로젝트도 아, 이것도 하면은 좋겠다, 실천하자라는 느낌이 들면서 갭이어 활동을 더 열심히 진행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면서 뭔가 얻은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좋은 친구들, 형, 누나, 동생들과 이제 알게 돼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부정적이던 제 모습도 긍정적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이고, 또 무언가를 계획하면은 항상 실천하지 않았는데 그거를 실천하는 힘을 얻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100일 동안 어떤 식으로 이제 활동을 해 나갈 것인지 여쭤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갭이어에 들어온 궁극적인 목적인 제가 하고 싶은 거나 꿈에 대해서는 아직은 찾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찾는 데 중점적으로 노력을 할 거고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게 무언가를 실천을 계속 해나가니까 거기서 내가 이거 재밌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100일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